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모세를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같이 야곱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돌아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모으고 하나님께서 하신 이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백성이 일제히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백성들에게 친히 십계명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보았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너무 두려워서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멀찍이 서서 모세에게 사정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너에게 주리라. 모세는 그의 보좌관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면서 장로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있으리니 물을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모세가 산에 올라가자 구름이 산을 가렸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엿새 동안 구름이 산을 덮었습니다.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습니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고 사십 일 밤낮을 산에 있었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사십 일 사십 야를 머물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율법과 성막에 관한 지시를 받았습니다. 한편 백성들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아론에게 몰려가서 말을 했습니다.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들은 뭔가 크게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러분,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낸 분이 누굽니까? 모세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신 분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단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한 하나님의 종일 뿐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사람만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 눈앞에 보이는 모세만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그들은 마음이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다 아론에게 몰려가서 어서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어 달라고 아론을 재촉했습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들고 일어나자 아론은 덜컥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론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다 가지고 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왔습니다. 아론은 그것을 다 녹여서 거푸집에 붓고 조각칼로 새겨서 정교한 모양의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송아지와 똑같은 모양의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만든 금송아지를 보고 백성들은 외쳤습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로다. 여러분, 사람 이렇게 어리석습니다. 금송아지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기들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서도 이런 말이 여러분 나옵니까? 자기들 귀고리를 빼다가 만든 금송아지가 어떻게 자기들의 신이 될 수 있습니까? 자기들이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만든 금송아지가 어떻게 자기들을 애굽에서 건져냈단 말입니까? 사람이 손으로 만든 신이 어떻게 사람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어리석은 존재입니다. 성경 말씀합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도 못하고 발이 있어도 한 발자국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는 금송아지가 여러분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보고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로다 하며 좋아하는 것을 보고는 아론은 그 앞에 제단을 쌓고 백성들에게 공포했습니다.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나님의 의사는 묻지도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그 다음 날을 여호와의 절기로 지키겠다는 겁니다. 이튿날 백성들은 일찍 일어나 금송아지 앞에 절을 하고 금송아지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 금송아지를 둘러싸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난잡하게 뛰놀았습니다. 십계명에서 가장 중요한 제일 계명과 제이 계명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그들이 이 십계명을 받을 때 하나님께 뭐라고 약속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그런데 그 약속을 한 지 불과 사십 일도 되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구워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 보시고 한심하겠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을 눈뜨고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고 그 대신 모세를 통해서, 모세 후손을 통해서 큰 나라를 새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께 백성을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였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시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간구하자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정말 오래 참으시죠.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한 사람도 멸망받지 않고 한 영혼이라도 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백성을 위한 모세의 기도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예수님의 중보기도의 모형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우리를 위해서 하늘을 우러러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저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할 때까지 함께 해달라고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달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십계명에 기록된 두 돌판을 가지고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그 두 돌판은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것이요, 그 글자는 하나님께서 친히 판에 새기신 겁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이 떠드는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진중에서 지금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과연 모세가 진에 내려와 보니 사람들이 그 금송아지 주위를 돌면서 춤을 추고 난잡하게 놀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나서 자기 손에 들고 있는 두 돌판을 산 아래로 던져서 깨뜨려 버렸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속히 떠나 우상을 숭배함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이 깨어졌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이 만든 금송아지를 가져다가 불로 태워서 그것을 갈아서 가루로 만든 다음 그것을 물에 타서 백성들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그들이 지은 그 어리석은 죄에 대해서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라는 뜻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 모세가 아론을 추궁했습니다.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그때 아론이 궁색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금들을 모아서 불에 던졌더니 저절로 송아지가 만들어져서 불 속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실제로 금송아지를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아론이 백성이 가지고 온 그 금고를 다 녹여서 거푸집에 부어서 칼로 다 새겨서 정교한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아론은 자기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늘어놓았습니다. 모세는 백성이 그 금송아지 주위를 난잡하게 날뛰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론이 그들을 제멋대로 날뛰게 해서 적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한 것입니다. 모세가 진영 어귀에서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다 내게로 나오라. 그러자 레위 자손들이 모세 앞에 모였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들이 모세 말대로 하였더니 그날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우상숭배가 이렇게 무서운 죄입니다. 모세가 그런 다음 레위 자손에게 말했습니다. 각 사람이 자기 아들과 자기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모세가 분노 조절을 잘 못해서 이렇게 화를 낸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거룩한 분노를 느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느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거룩한 분노를 표출하신 적이 있습니다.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장사꾼들과 돈 바꿔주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거룩한 분노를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장소에, 만민이 모여서 기도해야 되는 장소에서 기도 소리는 사라지고 소와 양을 파는 소리, 짐승 울음소리, 비둘기가 퍼덕거리는 소리, 돈 바꿔주는 소리만 난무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거룩한 분노를 느끼셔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를 다 모질게 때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꿔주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고, 그 돈을 다 땅바닥에 쏟으시고 그들의 상을 뒤엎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다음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런 광경을 처음 보았거든요. 예수님이 이렇게 분노하시는 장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을 처음 보고는 성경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시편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현대인의 성경에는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주의 성전을 위하는 열심이 내 속에 불타오릅니다. 여러분 따라하셔야 합니다. 주의 성전을 위하는 열심이
주의 성전을 위하는 열심이
내 속에 불타오릅니다.
내 속에 불타오릅니다.
예수님 마음속에 주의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이 예수님 마음속에 거룩한 분노를 불타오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다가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한 그 다음날 모세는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모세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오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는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으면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자기 이름을 지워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한 주께서 기록하신 책은 하늘나라 생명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내가 큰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 피하여 간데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 생명책에 그 이름이 지워진 사람은 불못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기 영혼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용서해주지 않을 것 같으면 차라리 자기 이름을 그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지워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생명책에 누구의 이름이 기록될지 누구의 이름이 지울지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결정하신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한 일입니다. 누구 마음대로 지우고 누구 마음대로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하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갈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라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셨음을 암시합니다. 죄를 범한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 영혼의 생명을 걸고 드린 모세의 기도는 죄인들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버리신 예수님 기도의 그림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셔서 공회 앞에 섰을 때 대제사장 가야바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침묵하시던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담담하게 대답하십니다. 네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그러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말했습니다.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다 들었도다. 너희의 생각은 어떠하냐? 그 자리에 있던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말했습니다. 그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예수님을 때렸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예수님의 뺨을 때리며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끌려가서 재판을 받을 때 빌라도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살리고 싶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예수님에게 죄가 없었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냐? 빌라도는 이렇게 물으면 당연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내달라고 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빌라도의 예상과는 달리 유대인들은 바라바라고 하는 유명한 죄수를 풀어달라고 그랬습니다. 당황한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저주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깜짝 놀랐습니다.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차 물었습니다. 어찌매냐? 그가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러나 유대인들은 막무가내였습니다. 그들은 더욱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저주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결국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그 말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벌거벗긴 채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했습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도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며 조롱했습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두 행악자도 똑같은 말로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초를 당하시면서도 그렇게 괴로워하시면서도 원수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님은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유대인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중보기도 하셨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손과 발에 대못을 박는 로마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아버지 하나님께 중보기도 하셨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모욕하고 당신 얼굴에 침을 뱉고 당신을 때리고 당신을 조롱하고 당신을 욕하는 죄인들을 용서해달라고 아버지 하나님께 중보기도 하셨습니다. 이로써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됩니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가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여러분 따라해 주셔야 합니다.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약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 예수님께서 범죄자 취급을 받으시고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시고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정말 이 예언대로 예수님은 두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고 당신을 십자가 못 박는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중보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범죄자를 위해서 기도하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걸고 드린 모세의 기도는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의 생명을 버리며 드리신 예수님 기도의 모형이요 그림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을 이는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분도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예비하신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만 믿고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고 오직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기도를 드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그 중보기도 때문에, 예수님의 그 대속의 피 때문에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만일이 있은들 무엇으로 다 감사할 수 있으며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시는 예수님만 의지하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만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